사무엘하 16장입니다. 사무엘하 16장 1절에서 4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도망하는 다윗을 찾아온 사람 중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의 사환인 종인 시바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도망가는 다윗에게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는데 좋은 사람들도 왔지만 또 다윗을 속이려고 하는 사람도 찾아왔습니다. 그 중에 시바가 다윗을 속이는 사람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시바가 도망 중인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1절입니다. 시바는 므비보셋의 종이라 소개됩니다. 므비보셋은 사울의 손자이면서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므비보셋은 요나단이 전장에서 전사했을 때 유모가 안고 도망가다가 떨어뜨리는 바람에 다리를 절게 되었습니다. 장애를 안고 성장했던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훗날 다윗이 요나단의 아들들, 다윗의 그 가족들이 누가 있는지 수소문해서 찾았는데 그게 바로 므비보셋이었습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을 찾아서 가족처럼 대해줬습니다. 아들처럼 같은 상에서 매일 밥을 먹게 하고 아주 요나단에게 말한 약속을 지켜서 그의 가족들을 잘 돌봐주고 있었습니다. 그게 사무엘하 9장 11절의 말씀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시바는 이러한 므비보셋을 섬기라고 다윗으로부터 특별 지시를 받은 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바에 대해서 다윗도 얼굴이 알려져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죠. 이런 시바가 나귀 두 마리에 떡과 건포도와 포도주를 가득 싣고 도망 중인 다윗의 일행을 찾아왔습니다. 기회에 한 몫을 챙겨보고자 하는 속마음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고난 중에는 만나는 사람 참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이 어려울 때 더 판단을 잘못하고 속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시바는 자신의 공로를 드러냅니다. 2절입니다. 다윗이 찾아온 시바에게 질문했습니다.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고 물었습니다. 뜻밖의 선물을 받은 다윗이 놀랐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져온 선물을 반갑게 받지 않고 우선 무슨 뜻인지 물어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시바가 대답합니다. 왕의 가족과 다른 청년들을 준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마음이 흡족했을까요? 급히 도망오느라 신발도 못 신었는데 음식을 챙겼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그냥 맨발로 도망오고 그래서 울면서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뜻밖의 음식을 가득 채워가지고 찾아온 사람이 있으니 그것도 시바가 안면 있는 그 노예인데 왔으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시바는 이러한 다윗의 상황을 이용해서 자기의 사악한 의도를 숨기고 있어요. 숨겨서 자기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것이죠. 속이는 자는 나의 약점을 채우는 것으로 미혹합니다. 내가 뭐가 필요한지 봐가지고 그것을 채워주면서 나를 속이려고 하고 나를 안심시켜서 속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려울 때일수록 신중하게 더 생각해야 합니다. 시바가 다윗을 속여 주인을 모함합니다. 다윗이 므비보셋의 소재를 묻습니다. 내 주인은 어디 있느냐 묻습니다. 그러니까 왜 혼자 왔는지 묻는 거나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으면 아버지가 아들처럼 대했던 그 사울의 아들을 가만히 놔둘 리가 없거든요. 그러면 그 종이 당연히 자기 주인도 모시고 같이 도망을 와야 되는데 혼자 저렇게 왔으니까 일단은 의심이 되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너는 왜 혼자 왔냐? 라는 질문이죠. 그러니까 시바가 므비보셋이 예루살렘에서 다윗을 배신하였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라고 이런 말을 합디다. 그래서 제가 혼자 왔습니다. 이렇게 이간질을 한 것입니다. 이에 다윗이 시바에게 므비보셋에 있는 모든 것을 넘겨줍니다. 다윗이 그 말 한마디만 듣고 그냥 그럼 므비보셋 그렇게 나를 배신했다는 거야? 그러면 므비보셋에 있는 그 재산 다 네 거야. 네가 다 가져. 이렇게 그냥 결정을 한 것입니다. 시바의 의도가 성공했습니다. 다윗의 환심을 사고 자기 주인을 모함해서 자기 유익을 챙겼습니다. 시바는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압살롬의 이 반란이 성공해서 다윗도 돌아오지도 못할 것이고 이런 계산을 한 거죠. 만약에 다윗이 다시 돌아올 거라 생각하면은 자기의 그런 거짓말이 들통나니까 거짓말을 할 수가 없죠. 그런데 다윗도 이제는 끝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 기회에 내 몫을 챙겨야 되겠다 하면서 다윗에게 찾아가서 이러한 그 음모를 꾸민 것입니다. 있을 법한 상황에 다윗이 속아 넘어갔습니다.
선물이죠. 다윗이 속은 건 자기의 절박한 상황에서 필요한 것들, 이 선물을 가지고 선물을 받고 판단이 흐려진 것입니다. 선물은 온전한 판단을 흐리게 한다. 잠언의 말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 통해서 기도 제목이 하나 생겼습니다. 속이는 자, 속이는 자를 막아주옵소서. 속이는 자를 막아주옵소서. 정말 내 상황을 내가 어려울 때 와서 속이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 막아주십시오. 또 우리가 살면서 나도 모르게 내가 생각을 잘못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걸 막아주시라고. 그리고 또 생각할 때 순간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어떻게 합니까? 할 때 하나님께 지혜를 주셔서 빨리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속이는 자로부터 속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 지켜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가 정말 항상 매 순간에 하나님 의지해서 어려움을 순간 당하지 않도록, 속아서 순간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